안녕하세요. 까불이언니의 까불입니다. <laughs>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떻게 하면 십일자 복근 비키니 바디, 비키니 바디 만들고 싶어요. <laughs> 사실 십일자 복근이나 이런 초콜릿 복근을 갖기 위해서는 식단 관리도 참 중요하기도 하지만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꾸준히. 한 번 한다고 되지 않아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하시면 좋겠지만 안 되면 이틀에 한 번씩이라도 하시면 가지실 수 있습니다. 십일자 복근 우리 만들어 볼까나? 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아셔야 될 거는 이게 꼭 내가 살을 빼야만 하는 것이라는 거를 생각을 벗어 던져버려. 그 생각을 갖는 순간부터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하고 언제 끝나? 아, 짜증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할 때만큼은 나와의 시간을 한번 즐겨볼까? 조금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셔야지 복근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주고 무릎 모아주고 등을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손은 허벅지에 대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벌써 내려가는 것부터 복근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배꼽 당겨주고 삼, 이, 일 잘하셨어요. 후. 다리는 십일자 두 주먹거리로 무릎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이때 발, 나의 발은 매트를 쭉 밀어주는데 집중해 보도록 합니다. 로우 백이 그리고 힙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쭉 밀어주고 손은 나의 뒤통수 뒤로 가져갈 거예요. 팔꿈치는 귀 옆으로 올라갈 때 팔꿈치가 위로 따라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 크런치 먼저 시작할 거예요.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면서 후 위로 올라오셔서 버티세요. 우선 버티시다 보면 여기 왼쪽, 오른쪽, 여기 중간에 힘이 느껴지실 텐데 목을 잡아당기지 말고 나의 천장을 위에 쳐다보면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뒤쪽으로 쳐다보셔야 돼요. 팔꿈치 옆으로 따라오지 않게. 거기서 버텼다가 위로 올라갈게요. Let's go! 올라갈 때 X. Low back은 바닥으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위에서 버텼다가 버티고 버티고 허벅지 조여주고 거기서 열 번 더 갈 거예요. 빠르게. Let's go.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버텼다가 버텼다가 할 수 있어. 왼쪽 다리 바닥으로 오른 다리 올려서 다리 flex하고 거기서 열 번. Let's go. five, four, three, two, one. 버텼다가 버텼다가 다리 내리고 왼쪽 다리 위로 킥, 다리 flex하고 열 번. Let's go. 가슴 들어주고 팔꿈치 옆으로. four, three, two, one. 후! 내려오세요. 숨이 가빠오고 힘들수록 숨을 길게.
그거 조금 했다고 느껴지죠? 괜찮아요. 친구랑 논다고 생각하고 길게 마시는 숨, 내쉬는 숨. <laughs> 잘하셨습니다. 이제 bicycle 탈 거예요. 자전거 타기. 다리는 flex 해주고 무릎하고 엉덩이하고 직선 만들어주고 허벅지 조여주고 손은 머리 뒤로. 마시는 숨에 가슴 열어줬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거기서 버텨요. 팔꿈치 따라가지 않게 옆으로. 시선 위쪽으로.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으로 오고 왼쪽 발은 킥해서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three, two, one. Center, exhale to the left. 오른쪽 팔꿈치가 무릎으로. 무릎 안 닿아도 되니까 가슴 들어주고 팔꿈치 옆으로 펴주고 two, one. Center. 오른쪽 center. 배임 주고 왼쪽 center. 무릎이 힙 위로 넘어가지 않게. Center. 오른쪽 center. 왼쪽 center. 할 수 있다. 오른쪽 center. 왼쪽 center. 그렇게 열 번 할 수 있다. ten, center, nine, center, eight, center, seven, center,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빨리 갈 거예요. Let's go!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깊게 마시는 숨. 길게 내쉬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laughs> 천천히 왼다리는 flex 해주고 오른다리 위쪽으로 올려서 다리 flex 해줄 거예요. 다리끼리 stack 해주고 손은 머리 뒤통수로. 마시는 숨에 쭉 올라와서 시선은 위쪽으로. 거기서 열 번씩 해서 움직이면서 갈 거예요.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Let's go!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버텼다가 오른다리 킥, 다리 flex 해주고 허벅지와 허벅지 조여주고 Let's go!
다섯 번 남았어요. Five, four, three, two, one. 기다렸다가 왼쪽 다리 올릴 거예요. 후! 허벅지 허벅지 조여주고 Let's go! Five, four, three, two, one. 기다렸다가 힐끼리 힐끼리 붙이고 low back 바닥으로 다리 flex 유지하고 할 수 있다. Let's go. Five, four, three, two, one. 버텼다가 오른다리. 오른다리가 밑으로 내려가는데 공중에 있어요. 다리 flex 해주고 Let's go. 가슴 들어주고 다섯 번. Five, four, three, two, one. 잘하셨어요. 오른쪽 힐 내려오고 다리 쪽 왼쪽으로 들어주고. 아, Let's go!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마지막 힐하고 toe하고 엄지발가락하고. 목은 끌어올리지 말고 가슴만. Let's go. Final. Five, four, three, two, one. 내려오세요. 와, 대박 사건! 길게 마시는 숨, 길게 내쉬는 숨 입으로. 아, 아, 잘했다. <laughs> 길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아, 배가 완전히 쫀쫀하게 딱 붙고 어떤 사람들은 막, 막 육동자가 <laughs> 나온다고 하는데 방언이 터졌다고 막 사람들이. 근데 그만큼 효과가 좋으니까 같이 해보시고 손은 허벅지 뒤에 대고 rock and roll three times 하고 올라올 거예요. <laughs> 근데 저도 계속 하면서 쉽지는 않아요. <laughs> 어려워. 같이 어려우니까 우리 같이 하는 거니까 우리 다시 <laughs> 이겨내 보도록 합시다. 아니, 재밌다고 생각해. <laughs> 재밌다고 생각해야 늘지. 어, 조금 배 한번 만져보세요. 단단해졌을 거예요, 지금. 단단해. 음, 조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나? <laughs> Forearm plank로 갈 거예요. 손은 어깨 넓이로, 손바닥은 불가사리처럼 넓게 하고 바닥을 쭉 밀어줄 건데 배에 힘주고 다리는 골반 넓이로 가서 나의 forearm은 매트를 밀어주고 뒷목 길게, 나의 정수리, 뒷목, 어깨, 엉덩이, 허벅지, 힐까지 직선으로 만들어줄 수 있게 계속 숨 쉬면서 시선은 앞에가 아니라 손가락 사이사이 중간 쪽으로 봐서 목이 구겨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배에 힘주고 중요한 거는 나의 허벅지하고 뒤에 힐이 뒤로 갈 수 있게 쭉 밀어주면 온몸이 다 engaging이 되겠죠. 계속 숨 쉬어주고 여기서 우리 발가락 밀어주면서 앞으로 갈 거예요. 열 번. Let's go. 삼, 이, 일. 센터 왔다가 오른쪽, 오른쪽, 센터, 왼쪽, 센터, 오른쪽, 센터, 왼쪽, 센터. 여섯 번 남았어. 오른쪽, 센터, 왼쪽, 센터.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후, 내려와. 쉬어. 후, 잘했다. 아, 역시 멋있는 녀석들. 아, 난 멋있는 사람이야. 포기할 줄 모르지. 하하하하. <laughs> 이렇게 힘든 자세를 하고 복근을 할 때, 코어 운동을 할 때 자기 자신을 조금 다독여주세요. 응원을 해주세요. 자기 자신을. 자, 이번에는 high plank로 올게요. 손은 어깨 넓이, 손바닥 불가사리처럼 쫙. 다리는 두 주먹거리. 어깨 따라가지 않게 어깨가 엉덩이 쪽으로 오게 판판하게. 뒤통수, 뒷목, 가슴 있는데 엉덩이, 발꿈치까지 직선으로 판판하게 만들어주고 나의 검지, 엄지 다 바닥으로 쭉 밀어주고 배 힘주고. 여기서 오른다리 들을 거예요. 오른다리 킥, 다리 flex 해주고 여기서 버텨. 할 수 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왼다리 킥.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후! 그렇게 한 번만, 한 세트만 더 해. 할 수 있잖아요. 우리 할 수 있어. 우린 강하니까! Let's go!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꿔서 마지막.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two, one. 잘했어요. Down dog. 후! 어찌나 기다려왔던가 이 down dog의 순간을. <laughs> 나의 tailbone이 꼬리뼈가 사선으로 올라갈 수 있게 가슴 뒤로 밀어주고 두 번 더. 마지막. 천천히 무릎 꿇고 앉으셔서 puppy pose로 갈 거예요. 힘든 건 다 끝났어 이제. <laughs> 손은, 다리는 무릎하고 엉덩이하고 직선 만들어주고 두 주먹거리예요. 앞으로 쭉 오셔서 턱을 바닥에 혹은 이마를 바닥에 대시고 가슴을 여는 데 집중해보고 나의 앞배가 늘어남을 한번 느껴봅니다. 깊게 마시는 숨 내쉬면서 가슴 한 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밀어주고 천천히 올라오세요. 후, cat and cow 세 번 할게요. 배꼽 바닥, 가슴 위로, 턱 위로, two, one. 매트 밀어주고 등 동그랗게. 후! 목도 살짝만 옆으로 옮겨봐봐요. 왔다 갔다. 복근을 잘못 운동하면 목에 힘을 잘 주니까 목도 한번 풀어서 보다가 위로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마지막 위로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천천히 앉으세요. 후! 한 손은 배에 한 손 가슴에 대고 눈 감아보세요. 가슴이 두근거릴 텐데 <laughs> 이 순간을 즐기면서 아, 오늘도 잘 해냈구나. 최선을 다했어. 불타오르네. <laughs> 파이어! 아, 마음을 진정시키고 내쉬고 두 번. 마지막. 눈 살짝 떠보고. 자, <laughs> 여기까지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복근 운동이었고요. 어, 어떠셨는지 제 댓글로 남겨주시고, 요렇게 어, 한꺼번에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꾸준히 조금씩 나눠서 매일매일 안 되면 이틀에 한 번씩이라도 하시면은 쫀쫀한 <laughs> 나의 배 십일자 복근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해보시고 정말로 효과가 계속 있으시면 저한테 꼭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제 인스타그램 클레어킴 요가에도 찾아오셔서 또 저랑 소통하시면 되겠고요. <laughs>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 까불언니!